어, 슬레그 무기. 오우. 잠시만. 천천히 돌아, 천천히. 아, 여기 진짜 이거. <laughs> <laughs> 자폭 쩐다니까, 이거. 레벨업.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8레벨50% 확률. 잠깐만, 이걸 먼저 찍는 거 보다는? 아나키 쪽에서. 실드 20% 회복. 다음 레벨 40% 회복. 이게 퍼센트로 회복되는 거였구나. 어쩐지 왜 이렇게. 회복이 안 되나 했네 그러면 이거 40 찍으면은 훨씬 더 그렇지. 훨씬 더 많이 될 거고 퍼센트라면은 이 이거 실드 양이 많은 걸로 하는 게 낫겠네요. 무조건 적들 때려서 죽여야 되고. <laughs> 아 실드 이제. 가서 죽여. 142. 좋았어. 샷건 탄이 너무나 부족하지만 이건 막깹시다18 <laughs> 레벨 낄게 없어가지고 지금 왜뭐 이게 쉴드? 21일 <laughs> 슬래그 샘플 3개 남았고, 음... 또 한바탕 또 시작 되겠지. 보스인가 혹시? 어씨아 어, 셋이 안돼 제발 이것만 잡으면 될거예요 저게 뭐야 벌레잖아? <laughs> 새네 새 날라다니겠네 아니 벌레..벌레가 아니라 새요 인공조차 가보지 못한 곳에 총알을 비치해둔 요원. <laughs> 음. 내려와 내려와. 언제 내려와 저거. 벌레가 벌레가 아니었군요. 날개 펼치기 전에 벌레 같이 생겼어요 근데 좀. 볼로 잡지 리볼버로 잡자. 차건 좋잖아요 뭐야 이거 파이어벌레로 바뀌었다 와 슬랙에서 파이, 파이어로 바뀌었구나 내려올래 좀? 탄 많다 뭐 뭔데 뭐한건데 쉴드 없어 쉴드 없어 뭐하는거야 대체 미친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야 오 어! 미쳤어 쫄쫄쫄쫄쫄쫄쫄 그렇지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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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세컨드 될수 없어 안돼 살려줘 개어렵네 씨. 벌레던져. <laughs> 어 벌레던져. 테스 나오고 그렇지. 나쁘잖아, 나쁘잖아. 어 나빠, 나빠. 와쫄 있나? 쫄 없잖아. <laughs> 미친 벌레 이거. 필 리셋 될 거고. 아, 와... 정말 쉽지 않군요. 설마 어디야 여기 지금? 이거 어디야? 바로 들어간 바로긴 한데 다크 소울보다 쉽다고요? 글쎄요. <laughs> 과연 다크스버보다 쉽다고 할수 있을까? <laughs> 이건 뭐지? 안 내려가고 여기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저놈이 공중에 있어가지고 적정 레벨 던전 아니구요 2레벨.. 아니 1레벨인가? 1레벨 높아요 보자.. 퀘스트.. 레벨이.. 어. 1레벨 높아요. 난이도 쉽지 않음. 3렙? 3렙은 아니고. 몬스터 렙 21. 우리 아나키를 믿고서. 어, 어떻 쏘는 거야? 내가 쏜 건가, 이거? <laughs> 죽었다 오면 풀피. 그렇죠. 혼자 하는 거라 죽여 가서 불 쏜다, 불 쏜다, 불 쏴, 얼리 가자. 와 멀리 갔는데도 치... 아! 맞네 이거 어, 세컨드 세컨드 와 피쳤네 이딴 버스가 다 있어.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걸? <laughs> <laughs> 장난치다 지금. 피 있다 피피못 먹나 이거? 피 떨어져 있는데. 죽으라라니 이미 두 번이나 죽었어. 피피피피좀 줘. 딱한 번만 더 해보죠. 가는, 가망은 없을 것 같은데, 적들이 안 나와서, 이거 이대로, 이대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아나키라고 해도, 스택 없는 상태고. 이거 바꿔야 돼요. 실드 바꿔야 돼. 실드를, 충전속도 높은 거, 그래, 이걸로. 체인지. 오케이. 할수있어할수 있습니다. 지금 쫄이 있을 때, 쫄 잡지 말고, 전원도 잡아야 돼. 될수 없잖아! 데스데스나오시고요데스가쫄 잡을 거 아니야? 그래도 가드 아, 실드 충전 빠르니까 야, 도망가야 돼. 화염 방사 맞는다. 도 다음 생에, <laughs> 다음 생에 잡다녀. <laughs> 어 이걸 뭐 피해 이걸 미친. <목소리> <goof> <웃음> <웃음> 그나마 실드가 빨리 쳐서 다행이긴 한데 오미친 변친 변태, 변태했어 변태했어. <목소리> 와, 뭐해 죽은 거지? 좋지 <laughs> 않아, 안 하고 쓰는 게? 그래요? 그런가? 개뿔 안만들네 후! <laughs> 잠시만요, 생각 좀. 음, 생각 좀 합시다. 뇌를 좀 굴려보자고. 지금 상태에서 전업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해볼 수 있는 거 뭐만 해봤지? 이거 실드 바꿔봤고 무기 명중률 재장전 속도 눈강코쏘라지 <laughs> 말이야 방구야 데미지 아 수류탄 안었지 수류탄 천 데미지 천짜리를 한번 쏴보고 전리품 드롭보다는 없네 아무것도 대기 시간 속도 이거 제가 좋은 거 나오는 거보다 이놈 잡는 게 목적이니까 대기 시간 감소 7% 해주고 무기 세 번째 무기 똥이었으니까 술탄 바주카 바주카로 가자 바주카. 바주카 중에 제일 좋은 게 바주카 중에 제일 좋은 거. 바주카 다 어디 갔어? 3천 레벨 1 9여서 먹기고. 저격은 안될 거고. 저격은 안되지. 명중률 빗나가니까 안되고 다시9레벨이네 어살트는 데미지가 너무 낮고 쓸게 없네? 속성을 맞춰서 싸제껴야되나? 슬러그 무기. 다9레벨이잖아한렙더 높아야지 쓸수 있는 것들. 일단 이 상태가 최대인데 지금. 탄암 만나탄 몇개 있어? 118 유탄, 유탄 안 써봤고 장전된거야요 장전, 장전 안됐고 데스 나올때까지 기다리고 최대한 해봅시다 4번은 거의 쓰레기인데 이거는 쓰지 말고 슬러그 무기가 있으면 좋을텐데 유탄, 샷건 샷건이 그래도 딜 제일 잘, 잘 박히는 것 같고 저놈이 내려오면 화염, 화염 쏜다. 화염 쏜다. 뒤로 가, 이 몬스터의 모, 뒤로 가, 뒤로, 뒤로. 아 진짜 쪼꼬미들을 잡으면 안 돼요. 피수, 쪼꼬미들을 잡으면 피수급이 안 돼. 내 피가. 해야 된다. 이거, 이거 마지막 간다. 어, 쉴드, 쉴드 있지 아직 쉴드 충전 됐고, 그렇지 마지막 간다. 저거 어, 똑같다. 한번 더 맞으면 간다. 진짜 경전 <laughs> <용정> 간다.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쇼 간다. 된다. 어, 피해, 피해. 점프해. 됐어. 살았다, 살았다. 무슨 소리야? 이게 어디서? 음, 소리가 나 피가 왜찾지아 바닥에 떨어진 거 먹었구나. 됐스됐스 데스, 데스, 빨리 쿨타임 개 길어요. 어쫄 나왔다 쫄 나왔다 쫄 잡아야 되는데. 어 개판이야. 테키리 테키리. 아, 한테또 했어. 불 속성 딜 무시해, 속성 무시해. 그냥 깡 깡으로 가 슬래그. 깡 어디 있어? 데스 나오시고 살려줘. 원형 주변에 피 물약이 많다고요. 아, 그래요? 거의 다 잡았다. 조금만 더 하면 돼. 오케이, 피, 만피, 풀피, 좋았어. 46, 내려와, 이 쥐새끼 같은 놈 죽여버리겠어. 오케이, 아, 안 죽었구나. <laughs> 왜안 죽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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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소리야 잡았나? 잡은 거 아니야? 잡았네. 오케이, 뭐지 이거? 카드 뺏었다어 뭐야? 끝, 끝이 아니야? 또 있어? 이 페이지 설마? 어 뭐야? 아 포, 폭발 <웃음> 미친 <웃음> 아 미친 폭발을 하고 난리야. 아 어, 잡았네요. 됐다. 개빡세네. 우리 우리 사랑스러운 아나키. 제일 <laughs> 빡친다들. 어, 사건이 어, 지금 로봇이 보스극딜하게조꼬미를쪼꼬조들을 잡으면 내가 조꼬미들을 잡아야 내 실드가 차는데 그걸 할 수가 없죠. 어쨌든 잡았고 보스... <laughs> 젊은 보스들은근성이 없어. <laughs> <laughs> 아이 근성이 없다니 개처럼 두드려 맞았는데 지금 <laughs> 뱉고 어구아 데스가 없었으면 진짜 데스 할 뻔했다 19레벨 아우 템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안 먹을래요 <laughs> 버립시다 그냥 어 저거, 저거 정리하는게 더 빡세 가야지 저격왕벨님? 아, 저격 버렸습니다 갖다 버렸구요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어요 흰템을 버리라고? 흰템도 지금 거의 없을텐데 그리고 내가 쓸거가 아니기 때문에 흰템이 이게 데미지가 더 좋아요 레벨, 을 레벨만 되면은 더 좋아 그래서 안 버리는거야 술탄 쓰지도 않았네. 술탄 하나 버릴까? 이거 그리고 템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상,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격, 저격 해나줘요 <laughs> 저격은 개뿔 샷건이 짱입니다. 음, 아냐, 아냐, 아냐. 아주 좋아요. 좀만 레버 더 하면은, 식구 되는데. 아, 저격이요? 저격 싫어합니다, 저. 근접에서 이렇게 샷건으로 때리는 게더 좋아요. 오케이. 뒤에서 빵! 빵! 어, 어, 씨. 데스야, 나와줘. <laughs> 데스야, 살려줘. <laughs> 미친 데스. 샷건! 샷건! 가샷건! <laughs> 원래 말이 어다르고 아다르다고 인생이 그런 거죠. 그리고 엄청나게 빠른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시, 저격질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게임 특성을 잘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 이해가 되네요. 한 번에 그냥 확확 이해가 되네. <laughs> 세이브 포인트가 어디야? 이거가 겨울이 어서 오세요. 추운 겨울이 왔군요. 아나키 52, 여긴가? 샘플 아직 7개 더 찾으라는데, 여기서 찾는 거 아닌가? 이거 어디서 찾는 거야? 딴 데로 이동해서 찾는 건가? 생초리 잠깐만 아직 슬래그 샘플이 7개가 남았는데? 어.. 정, 정답은 샷건입니다. 여러분도 샷건을 즐겨 쓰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인류가 좀비로 변한다면은 빨리 샷건 주워가지고 다싸죽여야 돼요. 아나키, 아나키 찍으시고요. 홀라 홀라. 음 하이 소이 포브리 포브리가 뭐야? 딱 가보자. 이 캐스트만 딱 완료하고 딱 깔끔하게 종료하고 밥 먹고 편집하고 편집할 시간 안될것 같은데. 라그나로크 다운 받고 모든 모든 시작은 이 월이 닮은 이 로버트 이 그지 같은 놈이놈 때문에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어, 사라졌어. 어디 갔어? 음, 2시 반에 라그나로크 제로 오픈이래요. 첫 번째 필드, 이건 뭐야? 300, 2시 32분, <laughs> 오버 파워 8? 오버파워 팔이 뭐야? 오버파워 에이트. 무슨 소리야? <laughs> 하이파이. 누가 문두 두드리, 두드리는 거야 이거? 저런 헛소리를 더 이상 들어줄 순 없고 잠깐만 지금 퀘스트 완료가 된건가? 야생동물... 동물보호 그치 이거 보상받으러 가야죠 아... <웃음> <웃음> 샷건 최대 용량 좀 늘려주고 잠깐만 이놈이었위 위로 가야돼 위로 뭐지 이게? 챕터 t 이 이게 챕터가 있었네? 아니 지금 챕터 저거 처음 봤지? 음희한한 <laughs> 음, 게임이구만. 둘님 어서 오세요. 둘 e 어서오세요 둘 g e 가시 h 요 됐구만 이제 음, 완료가 됐고 뭐야 이거 비밀 근공? 보상이 너무 짜서 할 필요는 없고. 메인, 메인 퀘스트가 이거고, 어, 난이도 쉽지 않은 레벨 20. <laughs> 음. 바로 저걸로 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초대장. 난이도 쉬움. 쉬움 말고 보통 정도는 돼야 돼. 아 쉬움이네. 메인 메인 아 이거 됐다. 이거 보통이다 나이도. 이걸로 숨겨진 일지 갖다 깨면 되겠네요. 퀘스트는